안녕하세요. 자, 또 낙동강변, 예, 그 구독자, 예, 지인, 예, 어제 만났는데 오늘이나 내일 제가 낚시를 갈 수 있다 했는데, 자, 전화가 왔습니다. 그래서 부랴부랴, 예, 성화에 못 이겨 왔습니다. 자, 저기가 구포역이고, 제가 지금 저쪽에 수문 쪽 열리는 쪽에 애들이 배 타고 낚시하는 거를 보다가 냄새가 너무 나가지고 저는 다시 이쪽 길로 왔습니다. 다음에 저기 낙동강 위쪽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. 오늘은 그냥 한 번 더, 예, 손맛을 보려고 왔습니다. 낙동강변입니다. 입질이 없네요. 네. 이제 나중에 세팅해서 제대로, 예, tripod를 설치해서 한번 촬영하겠습니다. 기다리십시오. 대요 팍팍! 비둘기도 나네요. 현재는 입질이 약간 한번 왔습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